요한복음 19장 16절에서 24절까지는 십자가에 못 박히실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6절에 보면 그들이 예수님을 데리고 나갔다가 나오는데 유대인들이 끌고 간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로마 총독이 명령하고 유대인들이 부추긴 그 끔찍한 임무를 수행했던 자들은 로마 군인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기꺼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것은 유대인들의 강요를 이기지 못한 빌라도의 권한에 굴복해서가 아니죠. 인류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을 이루기 위함이었습니다. 예, 혹시라도 패션 영화를 보시지 않은 분들은 멜 깁슨이 만든 패션이라는 하나님 영화를 보시지 않으신 분들은 꼭 보시기를 추천합니다. 17절입니다. 17절에는 친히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가 나오는데 예수님의 나라와 이 세상 나라가 대립하여 치열하여 투쟁한 것은 당시 종교와 정치 지도자들의 대표적인 이 세상 임금, 즉 사탄의 승리로 일단 끝난 것 같이 보입니다. 순간적으로는 그렇게 보입니다. 우리 세상 살아가는데 모든 일들이 그렇습니다. 예. 사탄은 늘 이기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골고다로 걸어가신 것은 마치 이삭이 번제를 쓸 나무를 지고 모리아 산에 걸어서 간 모습을 상기시키기도 합니다. 창세기 22장 6절을 보시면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구레네 시몬이 도중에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대신 졌던 사실이나 통곡하는 여자들이 예수님을 뒤따라갔다는 사실이 생략된 것은 예수님께서 고난과 죽음을 자발적으로 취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18절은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가 나오는데 아마도 가운데에는 바라바가 못 박힐 자리였지만 예수님이 그 자리에 못 박힌 것은 그가 범죄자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입고 속죄 행위에 있어서 중심적인 역할을 하실 것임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는데요. 두 행악자와의 대화도 생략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달리 뼈가 꺾이지 않고 옆구리에서 물과 같은 피가 흘러나왔다고 기록되어져 있죠. 19절입니다. 19절에는 유대인의 왕 나사렛 예수가 나옵니다. 예수님이 못 박힌 곳은 예루살렘 성에서 가까운 도로 근처였던 것 같은데 십자가 위에서 사형수의 이름이나 그의 제목을 적었는데 이 패를 마가와 누가에는 제목을 적은 영패, 마태에는 제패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제패가 히브리어 종교, 라틴어, 헬라어로 기록된 것은 그리스도가 보편적인 세계의 왕이었으며 주님께서 왕되심을 열방에 선포하는 것이 되었습니다. 시편 94장 10절을 보십시오. 요한은 다른 복음서에서 있는 모든 표현을 종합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왕 나사렛 예수라고 적혀 있습니다.
21절을 보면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말했다는데 예수님의 재패는 대제사장들에게 양심의 가책과 굴욕을 느끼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스스로 그렇게 불렀다 자칭 바꿔줄 것을 요구하였습니다. 22절에 보면 나는 내가 쓸 것을 쓴 것이요란데 빌라도는 이번에도 결코 양보할 수 없다는 듯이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는 큰 일에는 굴복했지만 작은 일에는 고집을 부렸습니다. 참 웃기는 일이죠. 빌라도는 무의식적으로 재패를 서서 붙이게 했지만 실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스라엘과 헬라 온 세상의 왕이 되심을 선포하신 것입니다. 4장 24절인데 제비를 뽑자가 나옵니다. 사형수의 물건은 그것을 집행하는 자들의 몫이었죠. 그들은 이미 겉옷을 넷으로 나누어 가졌지만 속옷은 통으로 짠 것이었으므로 제비를 뽑아야 했습니다. 이것은 구약성경의 예언을 이루는 것일 뿐만 아니라 실밥이 없도록 짜야만 했던 대제사장의 에봇을 생각나게 하였습니다. 출애굽기 28장에 나오죠. 예수님은 완전한 제물을 드리는 대제사장으로서의 죄인된 우리를 위해 자신의 생명과 옷, 한 방울의 피까지 다 희생하셨습니다. 15절에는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의 이모와 글로바의 아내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가 나오는데 마가와 마태는 멀리서 바라보는 여자들 중 세 사람을 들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다 기록하고 있지만 예수님의 어머니는 생략하고 있죠. 여기에서 이모는 마가가 살로메, 마태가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라고, 그리고 글로바 이곳에만 나오는데 아내 마리아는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아닌가 생각되어진다고 하는데요. 6절입니다. 26절에는 여자여가 나오는데 요한복음 2장 4절에도 나옵니다. 두 개를 보십시오와 보라는 앞으로 그들이 어떤 관계가 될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사랑하는 제자는 이후 예수님의 어머니를 자기 어머니와 같이 모시도록 명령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그의 뜻에 끝까지 순종하였으며 이제는 마리아의 아들로서 어머니의 앞날을 염려하시고 그 신변을 부탁하셨습니다. 27절입니다. 27절은 그때부터 자기 집에 모셨다는데 아마도 마리아의 아들들은, 즉 예수님의 이복 동생들은 거기서 있지 않았고 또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으므로 어머니를 그들에게 맡기기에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요한이 이모들의 아들이라면 예수님과는 이종사촌간이 됩니다. 그때부터, 그 시점부터 그 제자는 예수님의 어머니를 자기 집, 즉 예루살렘에 있었을 것인데 모셨습니다. 이때 요한은 마리아를 즉시 자기 집으로 모시고 가서 예수님의 최후를 보지 못하도록 했을 것입니다. 그런 견해도 있습니다. 또 마리아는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까지 십자가 곁에 있었고 그 후 요한이 모셨다는 견해도 있습니다. 전자일 경우는 이것을 직접 본 사람은 요한이 아닌 다른 사람이 될 수 있고, 그러나 요한이 마리아를 자기 집에 모셔다 놓고 다시 들어와서 현장을 계속 목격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자기 집에는 자기애란 뜻이며 반드시 집을 가리키지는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것은 모든 것을 다 바쳐 정성껏 보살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전하는 바에 의하면 마리아는 11년간 예루살렘에서 살다가 59세에 죽어 겟세마네 동산 입구에 있는 동정녀 무덤에 묻었다는 설과 요한과 함께 에베소로 가서 살았다가 죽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8절입니다. 28절에는 이미 모든 일을 이루어진 것을 아시고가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하나님께로 맡기신 일을 이루기 위함이었어. 예수님께서 이루신 모든 일들은 이미 구약 성경에 예언된 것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죽음 순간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충분히 의식하셨으며 그것을 이루기 위해 몸까지 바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은 그 어머니를 사랑하는 제자에게 맡김으로써 지상에서 하실 모든 일을 다 이루셨습니다. 마지막 남은 일은 인류의 죄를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치는 것이었습니다. 28절에 아시고가 나오는데 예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으로 자신의 고난의 임무가 완성에 가까운 것을 아셨습니다. 내가 목마르다 하는데 이것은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게 하시려는 것이었는데 이루어졌다는 것에서 보통 가득 채우다, 완성하다가 쓰이지만 여기에서는 정해진 목표에 다 도달한 완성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은 성경의 완성입니다. 여기에서 공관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일어났던 일들, 즉 어둠이 임하고 휘장이 찢어지고 성도들이 무덤에서 일어나고 백부장들이 감격적으로 고백하는 것인데 이것들이 생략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인간적인 면을 드러내기 위함이었던 것이고 예수님의 영혼은 갈등과 고뇌가 계속했고 살에 박힌 못과 많이 흘리는 피는 한층 극심한 육체적 고통을 느끼게 했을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는 어느 정도까지 성부의 곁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을 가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시편 42장 2절을 보시면 됩니다. 9절에 보면 신포도주가 나옵니다. 이것은 군인들이 사형을 집행할 때 마시기 위해 준비한 값싼 음료였다고 합니다. 이 신포도주는 형집행 전에 마취 효과를 주기 위해 마시게 하는 쓸개 탄 포도주나 몰약탄 포도주와는 달리 갈증을 덜기 위해 형이 집행되는 동안 주어지는 음료수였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앞서 마취 성분이 들어있는 포도주를 거절하신 것은 고통을 온전히 느끼기 위함이었지만 극심한 갈증을 해소시키는 음료는 받으셨습니다. 우슬초 막대기인데 이 우슬초는 유대인들이 그 줄기를 다발로 묶어 걸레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갈대처럼 생겼기 때문에 마태 마가는 갈대라고 기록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은 어린 양이 죽임을 당하는 유월절의 의식에 있어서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는 우슬초를 상기시킵니다. 출애굽기 12장 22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30절에는 다 이루어졌다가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경륜에 따라 구약의 모든 예언을 성취하여 속죄 사업을 다 이루신 승리의 외침입니다. 마가는 예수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을 거두셨다라고 했고 누가는 아버지 내 영을 당신의 손에 맡깁니다라고 말씀하신 것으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서적으로 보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바다니, 내가 목마르다, 다 이루었다, 아버지 맡깁니다로 말씀하셨을 것입니다. 이로써 영원에 걸쳐 인류의 구원은 그의 십자가의 죽음으로써 완전히 이루었습니다. 아멘.